광주 볼까요? 윤평국 골키퍼, 아슐마토프, 이으뜸, 이한도, 박선주, 최준혁, 임민혁, 여봉훈, 펠리페, 두현석, 이희균. 약간의 좀 변화가 있어요.
네, 조덕제 감독이 얘기했듯이 정말 여름 선수가 오늘 대기 명단에 있고요.
맞서 싸우는 부산도 최필수 골키퍼가 이제 요새 문을 붙박이로 지키고 있고요. 정호정 부상에서 회복했죠. 김명준, 수신야로, 박진광, 박종우, 호물로, 한지호, 김문환, 이동준, 이정협 선수인데 지난번 대전전 이겼을 때 그대로네요.
그렇습니다. 지금의 이 라인업이요.
네.
무실점 경기를 하면서 선수들의 어떤 그 팀이 완팀의 모습을 보여줬거든요.
네. 자, 전반전 시작됐습니다. 오늘 빅매치입니다. 슈퍼 빅매치입니다. 여기서 이기는 팀이 만약에 부산이 이긴다면은 승점 2점 차로 바짝 이제 추격을 해서 앞으로 남은 경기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고요.
맞습니다.
자, 뺏겼어요. 펠리페입니다. 왼쪽으로 연결합니다. 두현석입니다. 두현석. 자, 돌면서 뒤로 일단 내주고 먼 거리에서 달리면서 최준혁 슛! 골키퍼 쳐냈습니다. 아, 이런 슈팅이 나오네요.
네. 야, 수비수가 지금 박스 안으로 다 내려섰기 때문에 공간이 비었었는데요.
네.
그 공간을 잘 열어줬고요.
네.
지금도 최준혁 선수가 잡자마자 퍼스트터치 기가 막혔고요.
자, 호물로, 이정협 삼각 패스가 나옵니다. 자, 김문환입니다.
됐어요. 됐어요.
김문환 슛!
김문환인데요. 슛!
아, 넘어갑니다.
와, 이게 안 들어가네요.
자, 면도칼 패스가 나왔는데요.
<laughs> 네. 순간적으로 여기서 돌파를 잘 만들어줬거든요.
네.
반대쪽으로 열어줬는데 슈팅.
이거 갖다 대면 되는 건데요.
아하, 네. 아, 한지호 선수입니까?
다시 한번 보지요.
네, 한지호 선수네요.
네, 맞네요.
아, 더위에 취약한 이 사계절 잔디이기 때문에 경기장 상태가 좀 좋지 않습니다.
네. 네.
오, 찬스인데요.
자, 문 앞쪽.
찬스예요.
자, 다시 한번. 자, 네, 그렇군요.
오프사이드. 예.
아, 위기를 넘겼습니다.
아, 지금도 kick and rush죠.
네.
예. 자, 롱볼 때려주고, 오, 킥도 너무 좋았네요.
네.
예.
간발의 차이로 옵사이드가 됐습니다.
맞습니다.
자, 두현석이에요.
두현석이에요. 두현석이에요. 오호호.
네, 두 번 접는 것이 나갔습니다.
아, 아쉬워할 수는 있습니다만 지금 공격 과정은 너무 좋았어요.
네.
저돌적이었고. 자, 기다리면 안 됩니다.
자, 다시 호물로.
영리하네요.
네, 이번에는 펠리페. 지금 받으면 옵사이드죠. 이제 괜찮습니다.
그렇죠.
자, 중앙에 볼 투입됐습니다. 다시 호물로입니다.
됐어요. 됐어요.
호물로 슛! 못 맞고 튕겨나갑니다.
야, 지금도 주고받는 원투 패스 정말 좋았고요.
네.
펠리페 선수의 슈팅을 수비수가 몸으로 잘 방어를 했습니다.
네. 자, 호물로 선수가 코너킥을 찹니다. 자, 뒤쪽.
됐어요.
아, 머리 위쪽에 떴습니다.
자, 타이밍만 맞으면 골이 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렇습니다. 머리까지는 연결이 됐어요. 그러나 윗부분에 맞고 정호정 선수 맞네요.
네.
자, 코너킥 이번에 길게 갑니다. 떨어지는 볼, 리턴 볼. 자, 헛발질 다시 한번 올라오기 직전 올라갑니다.
됐어요.
아, 잘못 돌렸습니다. 최준혁.
아, 지금 오는 볼은요, 돌리지 않고 그냥 받았어야 되는데 돌리다 보니까는 지금 완전히 빗나갔죠.
네. 네.
완전히 그물망 수비입니다.
네. 자, 이동준 왼발 오른쪽 내주고, 자, 한지호 한번 접고 두 번째 걸리면서 뺏깁니다.
좋아요, 좋아요. 이동준인데요. 자, 한지호인데요.
때릴 수는 없었는 상황인가요?
지금 때릴 수도 있었는데 공격수들을 부담스러운 겁니다.
네. 네. 자, 휩쓸이 울렸습니다. 전반전은 이대로 끝났습니다. 0대 0입니다. 아, 살얼음판, 정말 이 한여름에 살얼음판을 걷는 <laughs> 경기였어요.
네. 아, 정말 뭔가 터질 것 같으면서도
자, 후반전 이제 승부를 가려야 할 시간이 왔습니다.
4-3-3의 전형보다는 4-4-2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자, 호물로입니다. 왼쪽에서 길게 골키퍼 나와 있는 걸 보고 재치 있는 슈팅이 나왔는데 빗나갔어요.
오.
넘어지면서 그러나 다시 뺏기질 않습니다. 부산입니다. 좁은 공간 두 명 사이 뚫고 넘기는 패스는 끊깁니다. 다시 받아냈어요. 중앙 쪽 이정협 패스가 뒤로 갔고 골키퍼 쪽으로 그대로 흘러준 이정협 선수였는데요.
네.
자, 박종우 라이징 볼입니다.
반대쪽인데요.
떠오릅니다. 자, 흘러나온 볼 왼발 발리 슛!
슛! 오!
골키퍼 잘 막았어요. 지금은 기습 슈팅입니다.
아, 수신야로 선수 순간 감각적으로 잘 찾는데요.
네,
아, 지금도 윤평국 골키퍼의 슈퍼 세이브입니다.
그렇습니다.
네. 이렇게 또 수비 라인에 스타지 않는 선수 있거든요.
네,
수신야로 제대로 얹혔죠. 오.
깊숙이 저 안 막았으면 네, 골이네요.
네. 그렇죠, 골이죠. 야, 바운드가 됐는데
이번엔 길게 넘겨주겠죠? 많이 높습니다. 한지호 쪽 머리로 떨궈줍니다. 자, 제기차기 하듯이 연결!
됐어요.
머리로 받은 것이 이동준 선수인가요?
네, 이동준 선수 맞습니다.
네, 떴네요.
네.
이제 서로 공격과 수비 한 번씩 번갈아가면서 <laughs> 나오는 양상의 호물로 왼발 때립니다.
네. 저 갑니다. 들어갔어요.
들어갑니다. 호물로!
우와, 특급에 있습니다.
네, 호물로의 골.
야, 여기서 미쳐 나오지 못했고요.
잘 깔아찼어요.
우와, 손에 맞긴 맞았는데 코스가 너무 좋았네요.
네, 깊숙했고 빨랐죠.
호물로 존이죠.
이 골키퍼 정말 이건 막을 수 없는 깊숙한 위치예요.
와. 네. 지금 윤평국 골키퍼가 막았으면요, 이거 야신이거든요.
네, 그렇죠.
야, 진짜 이거 터치한 것만 해도 잘했지만 호물로의 코스 슈팅이 너무 좋았네요.
여름 선수가 들어가고요.
이균 선수를 빼네요.
네, 이기훈 선수가 나오네요.
예. 자, 이게 일단은 여름 선수 이 시간대 이 정도는 충분히 체력 커버할 수 있어요.
네, 자, 호물로가 또 왼발로 기회를 만들어 갑니다. 문 앞쪽 길게 갑니다.
좋아요. 오.
아, 미치질 못했습니다. 큰 점프를 해봤던 이동준 선수입니다.
아, 지금은 잡아챘다. <laughs> 이동준 선수 얘기합니다만.
네, 오늘은 지금까지는 VAR실이 조용하네요.
조용해요. 부산은 급할 거 없죠?
그렇겠죠.
예. 좋아요. 올라가야죠. 됐어요.
올라갑니다.
찬스돼요.
돌아서! 아, 살짝 빗나갑니다. 살짝 빗나갔습니다.
와.
이정협 선수의 헤더.
야, 지금은 정말 안으로 접고 얼리 크로스가 완벽했는데 너무 틀었어요.
네. 또 한 장의 교체 카드가 나오네요.
자, 홍준호 선수죠.
네.
자, 홍준호 선수도 상당히 커요. 네, 찬스인데요.
네.
찬스 이동준인데.
네. 슛!
이정엽 선수였군요.
역그물입니다. 네. 네.
예. 오프사이드입니다.
일방적인 공격, <laughs> 일방적인 수비 형태가 돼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이제 50대 50이에요. 이제 붙여줘야죠.
네. 또 띄워줍니다. 문 앞쪽입니다.
네. 오. 아, 발이 높았어요. 네.
지금 반칙이 나오고 경고, 수신야르.
네.
저 바깥쪽, 저쪽은 지금 저 키 큰 선수들이 포진해 있어요.
야, 그렇죠. 자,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네. 자, 주춤 왼발 슛!
여름 우뚝 들어갔어요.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우와, 이거거든요.
각본 없는 드라마가 나옵니다.
야, 기절할 것 같네요.
네, 이 경기 컸네요. 이거 컸네요.
와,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최필수 골키퍼 전혀 반응을 못했어요.
네. 네.
와, 이 타이밍 한번 흔들어줬고요. 와, 이 궤적 보세요. 예, 야.
보고도 움직일 수 없는 환상적인 골이 나왔습니다.
자, 여름에는요 얼음이 필요하죠.
네. <laughs> 네.
최필수 선수 얼음 됐어요.
그렇습니다.
와, 자, 갑니다.
프리킥 쳐냅니다.
호물로! 우와, 슈퍼 세이브예요.
쳐냈습니다. 네.
야, 잘 열어줬어요.
네, 왼쪽 박준강을 봤어요.
자, 여기서 아, 네, 아주 얼리 크로스는 좋았는데 이동준 선수 살짝 맞긴 했는데요.
올라갑니다. 올라갑니다. 아, 바깥쪽 살짝 흘러나갔습니다. 네, 골킥. 자, 이거 진짜 마지막 기회입니다.
네, 마지막이에요.
네.
마지막입니다.
자, 코너킥 높게 올라갑니다.
자, 갑니다.
높게 올라갑니다. 네. 쳐냈습니다. 주심 타임아웃 휩쓸입니다. 1대1입니다. 극적인 승부가 이렇게 끝나면서 부산 선수들 일부는 그라운드에 털썩 주저앉습니다.
승자도 패자도 없는 1, 2 싸움입니다.
네.